루나 버니님 어서 오세요. 파워셀 MT. 어이 쓸데기 없는. 바카로프. 로튼애플, 썩은 사과랑 나무까지 나뭇가지 있죠. 나무까지로 싸우면 좀 다시 그래도 아, 파워셀 사람들은 마, 마, 뭐야, 뭐야, 뭐야. 또 왔어? 어? 이언전 나타났지? 언제 나타난 쟤네들? 이젠네들 때려내렸나? 아 튀죠. 안돼, 안돼, 안돼. 어, 거기, 거기, 여기 사람 많아. 아, 어, 이거 잠한번 잤다고 진짜. 잘 모르겠지? 자, 이렇게 위로 살짝 보죠. 막 쫓아오진 않는다. 굉장히 상막한 사회인 것 같아요. 캐스탈라랜드데 저거. 음. 잘찾아보면 삽이 음. 있긴 있어요 여기. 음. 코인 박스 뜯어야죠. 여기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목말라 목말라. Spare us some v e a would you? 아 이거 먹으면 털것 같은데. Now see here, young man. I pay taxes. 빨간 눈이요. 빨간 눈이 제가 뭔가 이제 주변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행동을 하고 있을 때 빨간 눈이 뜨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막대기 들고 있다. 위협적이잖아요. 빨간 눈이 뜨죠. 여기 또 먹을 거 있나? 서치 수트케이스. 수트케이스에 이런 걸 넣고 다녀? 당신 왜? 나한테 뭔가 바라는 게 바라고 있군. 스튜 달라고? l 스튜 있나요? 스튜 없는거 같은데? You 나, 나 스튜 없어 그 l l i 빨간색 뜨죠. Out. 루나 버니님의 궁금증이 해서되, 해결됐나요? 아 우선 좀좀정비해해야다다무피피해해지지이 이거 음, 물물시시고 물 뜨고 지금 상태가 어떻죠? 아, 단축키 좀 알아둬야겠다 물은 100% 배고픔 57% 체력 36% 졸림 33% 세이프하우스까지 갈까? 아 이거 아까 달리던 녀석 스타트 지역이구나 타밍루틴캐럿 썩어서 다 썩었어요 어 물병 물병 중요하죠 물병 많으면 좋은것 같아요 캠프하요어 멀쩡한거다 캐럿이랑 스튜 둘다 있어요 스튜도 있다 스튜 제가 아까 달라고 한 친구 주, 주면은 뭐 줄텐데 나한테 뭘 줄진 모르겠지만 자 요거 조심해야됩니다 이거 트랩이에요 트랩 이거 캔으로 알람같은거 만들어 놓은거 들어가면 사람들 별로 안좋아해요 근데 결국 제가 할 일도 여기 있는 사람들다 이용해가지고 이 잘못된 사회를 고쳐나가는 거죠. 자 이렇게 V키 누르면은 뒤에서 목을 졸라서 잠재웁니다. 죽인 거 아닐 거예요. 이런 사람들도 이렇게 좋은 거 가져있죠. 아 이거 알람 안 하고 들어왔네. 서리 잘하시네요. <laughs> 사람 서리인가요? 사람 a 리그 h s a r 제가 s a 에사람 s a 를좀 많이 했었죠. h 런 식으로. God. 먹을 h s 기기 a h Sarah, Sarah, s a t a Sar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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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h s r 둘다 근데 뜻을 좀 해석해보면은 폐가 뭐 버려진 집뭐 이런건데 맞아요 맞아요 좀 색다른 생존 게임이에요 생존이 그렇게 주가되진 않고 뭔가 퀘스트랑 막 약간 공포적인 요소들 사람들이 항상 주시하고 있다는 거 지금 지금 여기 보이는 맵이 있으냐. 전부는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딱 하나 뭐 이제 퀘스트 완료해가지고 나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항상 이제 행복한 행복해지는 약을 먹어야 된다고 하네요 근데 또 너무 많이 먹으면은 주인공이 탈출 의욕을 상실한다고 해요 야, 자세이프하우스로 왔어요 그냥 졸리다고 하니까 주인공이 밥은, 밥은 필요 있나 자, 6시간 풍하죠 지금 몇 시야? 1시? 7시네 1시부터 7시까지 잤습니다. 배도 고프고 목도 마르고 먹을거는 로튼 로튼 시리즈밖에 없죠. 다 썩어가지고 자, 스튜가 있는데 스튜 맛있겠다 음 맞아요 맞아요 파밍 위주를 좀 파밍을 좀 버, 약간 벗어난거죠 어드벤처를 요소를 넣어서 I feel terrible Feel terrible 퀴즈 약간 역겨움인가요? 어? 이게 뭐야 저물 아까 막 따르지 않았나? 아... 물이 많구나 제가 체력이 안 차네요 근데 잔다고 해서 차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이제 힐링밤을 써야 되나? <laughs> 저렇게 아파가지고 뭐 나갈 수 있겠나? 프로 네이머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보까요? 한시간 자면 좀 줄어드나? 어, 좀 줄어드네. 잠을 자야 돼요. 사람은 3시간 실레이프. 너 프로 네이머 칩티. 막 없어져라. 그렇지. 윤오롱거 헤브 푸드 포이즈닝. 푸드 포이즈닝. 식중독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정신 못 차리고 또 먹죠. 로튼 캐럿. 아유, 살았다. 운 좋게. d n j s 3 4 2 0님어서오세요나가볼까곳에서도와줘에될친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아이게에기가이에스케이프인데 여기, 맞죠? 이거 리치 스트리트 조지스 홀이가에고 하는데 제가. 한번 가보죠. 광우뻥이 아니면서 오세요. 예, 생, <laughs> 생 맞아요. 생입니다. 오늘 새벽에 트위치 보니까 건물 어디에 인벤 한칸늘려주 스템. 아, 건물 하나에 인벤 한칸 늘려주는 게두 개나 있다고요? 어, 아, 정보 감사합니다. 프로프님 저는 아직 못 찾았는데. 어, 제가 아까 플레이 했던 거랑 다른데요? 저는 뭐 여기 가면 되나? t a 바비 to 바비 히 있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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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가 미소카페님의 아이디어. 스팀 신작. Find out who w n s i m o n says. 누가 뭐 불렀나요? 누굴 찾았나요? 뭐 바비가 원하는 사람을 찾아 찾아야 되나 보죠? 아, 진짜 랜덤이네, 이게. 퀘스트들이. 매번 할 때마다 뭔가 좀 달라요. 저 전에는 그냥 파워셀만 있으면 진행할 수 있는 것처럼 막 그런 거였는데. 맞아요. 스팀 신작이라는 내용이 있으면 좋죠. 잠시만 방제 금방 바꿀게요. 시, 신작이 좀잘 먹히나요? 신작이라고 하면 전 많은 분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채팅창도 채팅창도 좀 시끄럽고. You 아, feel thirsty? 아뭔 말라? 아. 자 아까 그 친구 바비가 물어본 아나는데또 있네 여기. 아, 요게 그 퀘스트인가 보죠? You know, 여기서 아까 물어본 사람이 여기 있다는 건가? 얘 얼굴 모양이죠. 얼굴 모양 님 어서 오세요. 귀엽네요. 헤드폰을 끼고 있는 건가요? 근데 이거 다리 건너서 있잖아. 엔드 엔드 님 어서 오세요. 아이고, <laughs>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하신다. 아, 여기 또 다리가 있구나. 앞에. 근데, 아까는 이렇게 넓지가 않았는데. 뭐, 꽃 같은 거 있습니다. 한번 따주죠. 집들도 많고. 근데, 아마 못 들어가는 건물 같은데. 음. 아, 저기 또 뭐가 막고 있다. 지나가고 싶은데. 저기 가려면 또 뭐가, 퀘스트가 또, 조건이 완료가 돼야겠죠. No m a t e r if i s r a o sunny, o u must bring honey. What is it i that? I only love the honey that the bumblebees make. Good joy. Good to take a joanna, you want to sing on g o 뭐 찾아보면 어디 있겠죠? 이게 뭘 집어먹는 거야? 이게 뭐죠? 아 뭐가 안에 들어있네. 아이 캐스트가 복잡해진다. 뭐 계속 가볼까요? 그래도. 아까 여기서 대판 싸웠죠 사람들하고 잊었나 이제? 이제 이적군잠 한번 잤다고 진짜 사람들 너무 야박하게 파워셀 다 비어있네 왜왜왜 내가 l 에 안드는 거구나 <laughs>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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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 오오 a 어, n t 돌던 왜왜왜 s e 가 먹고싶다고? 꽃이요? 꽃? 저도 n I paid t 꽃이 for help. 이 o u l d you? What's y o 힐 r 밤아 힐링밤을 만들 수 있네요 힐링밤 o 힐링밤... 아, 케미컬. 아, 요렇게, 요게 또 종류가 있구나. 베이직이랑 뭐, 메카니컬, 케미컬이란 거 있는데 힐링밤을 뭐 요... 꽃에서 딴뭐 이파리 같은 거죠. 요거를... 아, 이렇게 만들 수가 있네요. 아, 루나버니님 덕분에 알게 됐어요. 저 몰랐... 만 진짜로 몰랐는데. 근데 요거랑 힐링밤이랑 밴디지랑 같이 있으면은 Stop that nasty bleeding and feel a tad better. 근데 저는 요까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힐링밤이 더 좋은 거 아닌가? 음... 꽃을 따면 그렇습니다. 아, 이 퀘스트 진행을 해야되는데 되게 많죠? 굉장히, 야, 작은 데서도 에 되게 많구나 퀘스트가 Find Tracer, 이거 끝났죠? <laughs> 생각없이 땄는데 알고보니까 이것도 끝나, 아, 끝난 거는 이렇게 회색으로 뜨는구나. 크레이지 레그 이게 막 미친듯이 달리는 친구 있는데, 때려잡아야 되는데, 인베스티 게이팅, 게이트 더 큐리오스 체스트, 호기심상자, 이 퀘스트, 어디있죠? 이름이 뭐죠? 아, 미스테리오스 체스트, 맵에 나오나? 아, 맵에 안 나오네. 봅니다. 뭐, 막 벌도 벌집도 찾아야 되는 것 같고, 모두 해야 되는 것 같고, 막. 뭐 하나하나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것만 볼까요? 이, 여기 이 동네는 사람들이 절 별로 안 좋아하고, 음, 여기 한번 가보죠. 맞나? 여기, 여기 북쪽으로 가야 되는데? 음. 여기 지도에 보이는눈나크가뭔지좀 모르겠어요 뭐 하다 보면 알게 되겠죠 리지도상보내주에 그 게임을 하고 임을 하고 여기 분명 뭐가 있는데? 물이다 물 우리 물좀마보고주우죠우죠 좀 아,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해야 되는구나. 물통은 정말 많아요. 피 악대적 욕구를 만족 한다면 영구적인 죽음이 있습니다라는 말이군요. 착하게 살면 죽음뿐. 로튼 애플. 애플. <laughs> 좋은 말이요, 안 좋은 말이요. 어, 쇼벨, 쇼벨, 삽비다삽자 이게 약간 불편한 게 이렇게 아이템 창 아이템을 직접 이렇게 좀 um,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뭐 들어오고. 아이고, 쇼벨. 한도 필터링. 아야... <laughs> 만족시켜야 한다면 이제 하루하루 새로워지는 것 같아요 아프리카의 필터링은 근데 여기 퀘스트 있는데 여기인데 여기 나오는 거 같죠 여기 아 내용을 읽어봐야겠다 지금 여기 있는 퀘스트가 뭐야? 여기 맵 지도에는 나오고 이피유 비버 피그, 어 팬케이크, 피거 팬케이크. 아 이거구나. 아유 이거 뭐파 보는 건가요? 한번 차볼까? 삽을 삽을 차보면은 뭔가 파라는 곳이 나올 것 같아요. 피하는 방법을 확실히 숙지했음. <laughs> 확실히 숙지 절대 못하는 것 같아요, 아프리카. 그거는 이 스토리 모드라기보단 이거밖에 없어요 모드가. 지금은 이게 뭐죠? 벌집인가? 아, 벌집 아니구나. 비, 뭐 그렇게 생겼네. 그.. 그 뭐죠? 매번 할때마다 맵이 재생되는 게임 종류를? 뭐라 그러죠? 저이 퀘스트 왔는데 뭐가 없네요 아무것도 웰리 모드? 아직 개발 안돼 음. 샌드박스? 이거 <laughs> 샌드박스라고 해야되나요 이건? 핸드박스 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요걸로 좀 새로운 무기를 만들 수 있구나 베이직 락픽, 락픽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같아요 아이씨와이님 어서오세요 베이직 락픽 한글 지원 아직 안 돼요 아 한글은 근데 뭐, 그래, 그렇게 막 그 언어가 많은 것 같지가 않아서. 어이 친구 왜? I'm late for a very important date. 리고 있는 거야? 뭐 손을 왜 흔들어? Can you help me out? 맞아 맞아. 어, 좋아서 한글 페이지 금방 나올 것 같아요. 지도에서 집 모양, 어, 어? 모양 로케이션 근처에 산 모양 있었것 같은데. 어? 지도에서 집 모양 로케이션 근처에 산 모양 이 있었다고요? 한번 찾아볼게요, 프롬님. 음. 감사합니다. 아, 어, 달라는 건가? So much better. Look. I know I'm being rather a pain, but uh, I'm still a tad uh, bleeding. You wouldn't happen to have a bandage you can spare? Bandage? 붕대 주죠. Don't hold it I oh, can be irksome. Look, I know it's a bit greedy, but I've not been able to clean the wound. You wouldn't happen to have a bit of antiseptic? This is just a person who some antiseptic. 안티셉틱 안티셉틱 세틱이 <laughs> 유혹이 필리에서 <laughs> 유혹한다. 세틱이뭐폐혈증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안티니까 뭐폐혈증을 막는다 이런 거겠죠. 확실하진 않습니다. 실생활에 제 영어를 사용하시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라스팅 존, 저 친구한테 뭔가를 줘야 되는데, 무슨 안티 문약을 줘야 되는데, 안티 배열증. 뭐그 전에... 아, 요게 이렇게 또 생겼구나. 자, 여기를 아, 이거 미, 좀 네비 같은 거좀 생겼으면 좋겠다. 자세 요염하죠? 예쁜 거 같아요. 주인공 많이 졸려하죠? 지금? 어떡하지? 집에 가야 되나? 아 여기 한번 들리고 가고 싶은데, 집을 막 여기저기 많이 뒤져야 돼요. 꽃길만 걷자리 어서 오세요. Back to w h e r e e d to you, journal. 아니, 갑자기 신문을, 왜, 이거? 신문을 왜 읽어? Go, boy. <laughs> 깜깜하게 가로등도 없는데, 뭐가 막 지금 반짝반짝... 몇시 시간이 안 나오네? 갈 때만 나오나 보죠. 안녕하세요, 꽃길만걷자님. 처음 뵙네요. 아이디 예쁘신 것 같아요, 꽃길만걷자. 저도 주변에 꽃길이 있었더라면. 나이트 블루밍 l o o m i n g A lovely bouquet is now available in your. 저 Good Christ. I can barely keep my. Lovely bouquet. Bouquet. b 어디다 쓰는 거죠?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러블리 만들어 볼까요? 뭐 하는 거지? 부케 <laughs> 진짜 말 그대로 부케인가? 아 기... <laughs> 사람들한테 선물로 줄수 있어요. 부케 그러면은 분위기가 좋아진다고 합니다. 중간에 벤치 앉아 신문 보는 건 무슨 의미인가요? 이게 도망치다가 그 약간 이제 조, 쫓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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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안보있는데서딱 앉아가지고 침문을 피면은 은신이 되는 것 같아요. 이 게임 나중에 보면 막 경찰이랑 막 이런 데 가는데 아마 그런 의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존에 있는 맵은 다 찾았죠. 아저 밑에 또 뭐가 이, 있네. 저, 저 끝에 잠자야 되는데 주인공 죽으면 안 되죠. 아 이게 스태미너가 주네. 피고 많이 피곤하면은. 세이프하우스 가서 사야되나요? 아니면 아, 저쪽 동네는 아니면은 그냥 일반 집에서 잘수 있는 것 같은데 집에서 파밍하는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집들 아 바로 앞에서 사면 안되죠 <laughs> 바로 앞에서 사면은 신문지 뒤로 이 몽둥이 날라오죠 아이집 깡통 달렸어요 위험합니다 들어가면은 이 옆집 좀 색다른 데서 자보고 싶어. 이거는 완전 폐가인것 같고 어벤돈드 하우스는 되게 완전 날아간 집 같고 완전 이 왔던 집이죠. 아, 2층 못뭐 올라가나? 2층에 뭐 침대랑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갈수 있겠다. 그렇지. 오. 근데 침대가 없네 이 집은. <laughs> 아 뭐가 많아요. 소인 키트 막. 블라스 보틀 MT 어필 보틀 약약 약병이죠 그냥 비어 있는 분위기가 굉장히 좀복구풍이죠 레시피 언락음아 레인코트 비옷이랑 메탈 비치 글로스 아 여기서 신문 읽으면 안되지 아 잠을 잘 수는 없었어요 지금 자니 잠깐 중국 죽겠다 죽겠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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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빨리 집으로 가야지 아여 길룬이 얻어서 원래 맵에 막 여기저기서 다잘수 있었는데 이번엔 저 맵이 랜덤 생성이다 보니까 아이고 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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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예 빨리 자야될거같아요 들어가서 자자 후딱 자자 8시간이나 자야돼? 근데 전 8시간 자면 모자라던데 배 엄청 고프죠 뭘 가져올까 스튜어 공간만 차지하고 좀 아이고 좀 찼다 로트 포테이토 <laughs> 썩은 감자 어, 감자 는 너무 위험하지 않나 썩은 감자는 썩은 당근은 괜찮아도 이왕 식중독 걸린 거다 먹자 아이고 아이고 더 위험해지는구나 오마이갓 어떡하죠? 야, 약 먹어야 되나? 끝났다 어, 눈앞이 뿌얘져요막 진짜 <laughs> 빨간색 식중독 어떻게 없애지? 빨빨 많이 자야겠다. 12시간 자죠 한번. 쭉 자가지고 어우 아, 막다투했어 갑자기 아 토하면 목이 말라요 정상이죠 토하면 목이 마릅니다 아 진짜 고생한다 주인공 진짜 엄청 고생한다 다 썩어가지고 뭘 먹겠냐고 근데 내가 아왜또 토해? <laughs> 아 식중독 때 랜덤하게 좀막 계속 막 투하는 그게 있나 봐요. 아 그럼 먹을 수 있는 거다 먹어보죠. 멀쩡한 당근도 있네요. 머시룸 멀쩡한. <laughs> 물 물은 어차피 바로 앞에 있으니까 자주 뜨면 됩니다. 목마름 다 없어졌죠. 아이고, 고생했네. 뭐 음식 하나 잘못 먹어가지고. 물좀 마시고. 이따라해줄 많이 썼어요. 물병이 많으니까 좋네. 다 따랐다. 다 따랐죠? 음, 세 개, 두 개, 다섯 개. 물병. 짐이 너무 많은데 근데. 이 친구 왜 자꾸 토어하지 아, 식중독이 아직 안 없어졌구나. 완벽하게 애매하게 보이죠. 먼 I love you? 한 시간만 있다려주세 to... 오, 진짜 안 없어지네 이거. 물 빨리빨리 마셔야죠. 진짜 <laughs> 저처럼 플레이하지 맙시다. 이거 음식이 로튼자 붙은 거 웬만하면 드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로튼은 어디서 많이 본다는 다른 게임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스카이림인가? 으아아아! 으아. <laughs> 계속 목마르고 계속 배고프네 이거 어떻게 진행해야 되죠? 요렇게 돌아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자꾸 쏟아낸다고요? <laughs> 원래 잘못 먹으면 그렇죠. 약을 드세요! 어떤 약이 있죠? 약. 아, 이게 진짜 끝까지 안 없어지는 거 보니까 약을 먹긴 해야 되는 거 같은데. 제가 들고 있는 약이. 아이거 주인공 심각하다. 다 비어있어요. 비어있고. 요건가? 아, 아, 이거 먹으면 되는 건가요? <laughs> 아, 맞네. 푸드 포이즈닝 어쩌고 해가지고 약이 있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엔드 엔드님, 정보 감사합니다. 제가 읽지 않고 플레이한 저를 반성합니다. 근데이 배고픔을 어떻게 해소하지? 이제 눈앞이 시커매지는데 레미파라 시도님 어서 오세요. 아, 썩은 사과라도 먹자. 어쩔 수 없다. 썩은 사과는 그렇게 건강을 해치지 않겠지. 안 죽어요, 안 죽어요. I think I'm actually sick. 아 이런. 당했다. 이렇게 된거 먹고 약을 먹자 차라리. 아.